전략적으로 벨라루스의 동쪽과 우크라이나의 북쪽에 위치한 모스크바는 온화한 기후 덕분에 러시아 북부 지역과 연관된 혹독한 추위를 피해갈 수 있습니다. 인구가 천이백만 명이 넘는 이 도시는 전통과 현대가 만나는 분주한 대도시입니다. 도시의 인구 밀도는 놀랍지만 진정으로 눈에 띄는 것은 사람들의 다양성입니다. 이곳에는 아시아와 유럽의 독특한 특징을 지닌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드문 조화는 도시의 매력을 더해줍니다. 일. 교통 시스템. 모스크바는 사치와 문화가 만나는 곳입니다. 예를 들어 모스크바 지하철은 단순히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이동하는 수단이 아닙니다. 마치 예술 갤러리에 들어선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각 역은 멋진 모자이크와 반짝이는 샹들리에, 복잡한 디자인으로 장식된 걸작입니다. 이로 인해 간단한 지하철 탑승이 매혹적인 문화체험으로 변모합니다. 이 도시를 집이라고 부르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잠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도 지하철은 도시를 탐험하면서 예술적 풍요로움을 느낄 수 있는 매력적인 방법을 제공합니다. 자동차 애호가라면 모스크바의 거리에서 매료될 것입니다. 모스크바의 거리들은 살아 숨쉬는 자동차 전시회와 같아서 매번 새로운 놀라운 기계를 드러냅니다. 페라리가 대로를 미끄러지듯 지나가며 파워풀한 엔진 소리를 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도시 풍경을 가로지릅니다. 그리고 람보르기니는 공격적인 라인과 화려한 색상으로 시선을 사로잡으며 주목을 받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모스크바의 거리에는 포르쉐, 벤틀리, 롤스로이스도 있어 각 자동차가 도시의 이미지를 더욱 우아하고 강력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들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지위와 성공, 그리고 모스크바 사람들의 세련된 취향을 상징합니다. 스포츠카만이 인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랜드로버와 메르세데스 벤츠 G클래스 같은 고급 에스유브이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차량들은 사치와 실용성을 겸비하여 모스크바의 도시 정글과 험난한 도로를 스타일을 잃지 않고 쉽게 주행합니다. 모스크바에서 자동차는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정체성을 표현하는 수단이며 당신이 누구인지를 나타내는 성명서입니다. 맞춤형 휠부터 수제 가죽 인테리어까지 각 차량은 소유자의 개성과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합니다. 이 도시에서는 그 자부심이 엔진의 포효만큼이나 뚜렷합니다. 모스크바를 탐험할 기회가 있다면 어떤 경험이 가장 좋을 것 같나요? 지하철의 문화적 풍요로움, 아니면 자동차의 숨막히는 사치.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야기예요. 이 모스크바 여성의 아름다움. 모스크바는 풍부한 역사와 놀라운 건축물뿐만 아니라 이 도시를 고향으로 삼은 매혹적인 여성들로도 매료됩니다. 모스크바의 여성들은 시대를 초월한 아름다움으로 찬사를 받으며 그들의 우아함과 품위는 오래도록 기억에 남습니다. 그들의 얼굴은 고귀한 예술 작품과 같고 높은 광대뼈, 결점 없는 피부, 깊은 갈색부터 생동감 넘치는 파란색까지 다양한 눈빛은 강인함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반영합니다. 그들의 시선은 긴 속눈썹과 완벽하게 다듬어진 눈썹으로 둘러싸여 깊이와 매력을 더합니다. 러시아 여성들은 금발, 갈색, 빨강, 검정 등 다양한 색상의 풍성한 머리카락으로도 잘 알려져 있으며 항상 잘 관리되고 스타일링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조각 같은 운동적인 몸매는 건강과 피트니스를 중시하는 문화를 반영합니다. 패션은 그들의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모스크바의 여성들은 캐주얼한 자리에서도 우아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옷을 입습니다. 그들의 세련된 스타일 감각은 세부 사항에 대한 관심과 외모에 대한 자부심을 반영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외모만으로는 그들이 특별한 이유를 설명할 수 없습니다. 러시아 여성들은 가족 가치에 깊게 뿌리를 두고 있으며 가족을 삶의 기초로 여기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높은 교육을 받고 성공적인 경력을 쌓고 있지만 그들은 종종 전통적인 역할인 돌봄과 가정의 중요성을 소중히 여기며 남편의 지원을 오랜 문화 전통의 일부로 간주합니다. 이러한 신체적 아름다움, 세련된 패션, 깊은 가족 가치는 모스크바 여성들을 매혹적일 뿐만 아니라 깊이 존경받는 존재로 만듭니다. 그들은 현대성과 전통 사이의 독특한 균형을 구현하며 도시의 특별한 매력을 더해줍니다. 또한 도시의 현대적인 사치와 완벽하게 균형을 이루는 또 다른 면이 있습니다. 잠시 후에 다룰 텐데요. 만약 도와주실 수 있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는데 단 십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 대가로 우리는 여러분을 위해 쇼를 더욱 발전시키겠다고 약속합니다. 거래가 성사되었나요? 삼. 라이프 스타일. 모스크바는 젊은이들이 성장하고 배우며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끝없는 기회를 찾는 활기찬 중심지입니다. 상상해보세요. 분주한 거리를 걷다 보면 당신의 멋진 각도를 포착할 준비가 된 재능 있는 거리 사진 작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사진 작가들은 전문적인 사진 촬영을 저렴한 가격에 제공하여 공원에서의 간단한 산책을 잊지 못할 경험으로 만들어줍니다. 이 활동은 도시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을 풍요롭게 할 뿐만 아니라 창의성과 사회적 상호작용이 일상인 번창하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하지만 모스크바의 마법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도시의 거리는 영혼을 울리는 멜로디로 가득한 음악가들의 무대입니다. 젊은 예술가들은 인도에서 공연을 하며 지나가는 사람들과 그들의 열정을 나눕니다. 현지인과 방문객 모두에게 이러한 즉흥 공연은 평범한 하루를 독특한 음악 여행으로 바꿉니다. 역동적인 문화와 젊은 정신의 융합은 모스크바를 진정으로 살고 숨쉬고 예술과 음악, 삶의 아름다움을 경험할 수 있는 장소로 만듭니다. 이곳은 단순한 목적지가 아니라 매혹적인 경험이 매 순간 기다리고 있는 세계입니다. 비음식 모스크바를 방문하면 역사와 문화를 탐험하는 것뿐만 아니라 요리의 경이로움에 발을 들여놓게 됩니다. 이 도시는 러시아 전통과 세계의 맛이 어우러져 잊지 못할 식사 경험을 제공합니다. 먼저 시대를 초월한 러시아 클래식 요리를 맛보세요. 비트로 만든 수프인 보르시치를 즐기며 부드러운 사워크림의 따뜻함을 느껴보세요. 고기 다짐을 채운 섬세한 만두인 펠메니도 잊지 말고 맛보세요. 그 풍부함은 녹인 버터를 뿌려 더욱 맛있어집니다. 그리고 블리니, 금빛 팬케이크는 고급 캐비어, 훈제 연어 또는 달콤한 잼으로 장식할 수 있습니다. 모스크바의 주요 요리는 푸짐함과 풍미의 축제입니다. 부드러운 소고기 조각이 크리미한 버섯 소스와 함께 제공되는 비프 스트로가노프를 상상해보세요. 또는 완벽하게 구운 마리네이드 고기꼬치인 샤슬릭을 즐겨보세요. 이 요리는 러시아와 코카서스 전역에서 사랑받는 요리로 신선한 빵과 구운 채소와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습니다. 모스크바의 제과와 디저트를 즐기지 않고서는 방문이 완벽하지 않습니다. 다양한 속이 들어간 작은 페이스트리인 피로즈키를 한입 베어 물어보세요. 디저트로는 층층이 쌓인 반죽과 달콤한 꿀 크림으로 만들어진 전설적인 꿀 케이크인 메도빅을 즐겨보세요. 맛과 역사 모두에서 풍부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모스크바의 활기찬 식사 장면은 국경을 넘어 다양한 국제 요리를 제공합니다. 일본 스시, 스페인 타파스, 정통 이탈리아 파스타를 원하신다면 이 도시는 모든 것을 제공합니다. 모스크바는 전통과 현대가 완벽하게 어우러진 요리의 용광로입니다. 그러니 모스크바에 있을 때는 단순히 맛을 탐험하는 것이 아니라 이 도시를 음식 애호가의 천국으로 만드는 맛들을 발견하고 당신을 기다리는 요리 보물을 음미하세요. 오문화 모스크바는 결코 잠들지 않는 도시로 생동감 넘치는 문화와 끝없는 에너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축제와 이벤트가 달력을 밝히며 전 세계의 여행자들을 도시에 비할 데 없는 풍요로움으로 초대합니다. 모스크바는 시각적 향연과 같아서 모든 공원과 공공공간이 단순히 기능적이지 않고 숨막히게 아름답습니다. 예를 들어 고르키 공원은 여가와 문화가 완벽하게 어우러지는 곳입니다. 공원을 산책하면서 야외 예술 전시회를 발견하거나 라이브 음악 공연에 감동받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이곳은 단순히 휴식하는 장소가 아니라 도시의 역동적인 정신을 반영하는 문화의 성역입니다. 만약 당신이 카메라 렌즈를 통해 세상을 포착하는 것을 좋아한다면 모스크바는 천국과도 같습니다. 도시의 모든 구석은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며 이를 영원히 남길 수 있는 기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무가 늘어선 대로와 경이로운 역사적 기념물은 모스크바의 문화적 풍요로움으로 그려진 캔버스입니다. 이 도시를 카메라와 함께 탐험하는 것은 단순한 사진 촬영이 아니라 모스크바의 심장으로의 여행이며 각 샷은 그 생동감 넘치는 영혼의 한 조각이 됩니다. 그러나 모스크바가 문화로 감동을 주는 만큼 이곳의 생활비는 어떤지 궁금하신가요? 육 생활비. 모스크바에서의 생활은 비용이 많이 들며 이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도시 중 하나로서의 위상을 반영합니다. 아파트를 임대하는 것은 상당한 부담이 될 수 있으며 중간 가격대의 옵션은 한 달에 약 천 달러 정도입니다. 도심에서는 원룸 아파트가 월 팔백칠십오에서 천 달러 사이의 비용이 듭니다. 외곽 지역에서는 더 저렴하여 월 오백십사에서 육백이십 달러 사이의 가격입니다. 그러나 도심에서 넓은 세 개 침실 아파트를 꿈꾸신다면 한 달에 천칠백오십오 달러까지 지불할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중간 크기의 아파트의 공과금은 월 팔십육에서 백이십육 달러 정도입니다. 좋은 소식은 고속 인터넷이 매우 저렴하여 월 칠에서 십 달러에 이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식료품도 예산에 맞출 수 있습니다. 우유 한 리터는 약 일 달러, 빵 한 덩이는 약 육십일 센트입니다. 외식 비용도 합리적이며 저렴한 레스토랑에서의 식사는 약 구 달러, 패스트푸드 세트는 약 사 달러입니다. 대중교통은 경제적으로 유리하며 월 정기권은 이십일에서 삼십일 달러 사이의 비용이 듭니다. 휘발유도 저렴하여 리터당 약 육십에서 육십구 센트로 운전하는 것도 경제적인 선택입니다. 이러한 비용에도 불구하고 모스크바의 평균 월급은 약 구백칠십사 달러로 다른 러시아 도시들보다 상당히 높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높은 생활비로 인해 저축하는 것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스크바는 단순한 도시가 아니라 번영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기회를 잡으려는 이들에게는 재정 계획과 적절한 동네 선택이 필수적입니다. 이곳은 아름다움과 부가 얽혀있는 도시로 당신의 노력이 진정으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곳입니다. 칠. 경제적 기회. 모스크바의 번창하는 경제는 야망 있는 개인들이 꿈을 현실로 바꾸고자 하는 자석과 같습니다. 이 도시는 금융 중심지로서 혁신적인 기술부터 금융 세계까지 번창하는 산업에 뛰어들고자 하는 투자자와 기업가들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재정적 성장을 원하신다면 모스크바보다 더 좋은 곳은 없습니다. 하지만 모스크바는 비즈니스만 있는 곳이 아닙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대학들이 있는 교육의 중심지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모스크바 국립대학교는 단순한 학교가 아니라 글로벌 기회의 관문입니다. 러시아 전역과 그 너머에서 온 학생들이 이곳에서 교육을 받으며 세계 각지에서 경력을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찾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배우는 것에 열정을 가진 사람이라면, 그리고 역동적이고 문화적으로 풍부한 환경에서 지내고 싶다면 모스크바는 당신의 야망을 불태울 모든 것을 제공합니다. 경제적 기회가 넘치는 것 외에도 모스크바가 주거하기에 특별한 장소인 이유는 다양합니다. 다음으로 이 도시가 거주자들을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은 꿈을 추구하기에 안전한 장소입니다. 팔. 안전. 모스크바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대도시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약 십이만 이천 건의 범죄가 보고되었으며 이는 이전 연도들보다 약간 감소한 수치입니다. 더욱 주목할 만한 것은 살인과 같은 폭력 범죄가 급격히 감소했다는 점으로 모스크바의 살인율은 많은 세계 도시들보다 낮습니다. 세계적인 순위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넘베오 범죄 지수에 따르면 모스크바는 중간 정도의 안전한 도시로 분류되며 이천이십사 년에는 약 사십의 범죄 지수를 기록했습니다. 낮에는 도시가 안전하게 느껴지며 안전지수는 칠십일입니다. 밤에는 더 조심해야 하며 지수가 사십사로 떨어지지만 이는 대도시에서 항상 경계를 유지해야 함을 상기시켜줍니다. 모스크바의 공공안전에 대한 헌신은 분명합니다. 중앙 및 관광 지역에서 강력하고 눈에 띄는 경찰 존재와 광범위한 보안 카메라 및 스마트 경찰 기술이 도시를 더욱 안전하게 만듭니다. 세계에서 가장 바쁜 지하철 시스템 중 하나인 모스크바 지하철은 정기적인 순찰과 종합적인 감시로 안전성을 자랑합니다. 그렇다면 모스크바를 살기 좋게 만들고 흥미롭게 하는 환경, 사람들, 그리고 인프라는 무엇일까요? 어게요. 모스크바는 러시아의 심장부로 풍부한 역사와 생동감 넘치는 문화, 그리고 무한한 기회로 매료되는 도시입니다. 벨라루스의 동쪽과 우크라이나의 북쪽에 자리한 모스크바의 기후는 춥지만 북극의 혹독한 겨울보다는 훨씬 더 초대하는 느낌을 줍니다. 상상해보세요. 방대한 도시를 걷고 있을 때 따뜻한 포옹처럼 느껴지는 이곳은 차가운 극지의 땅속에서 번영하는 안식처입니다. 천구백만 명에 가까운 인구가 있는 이 역동적인 대도시에서 모스크바는 생명과 다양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역사와 현대가 얽혀있는 곳으로 모든 거리가 러시아의 과거를 이야기합니다. 웅장한 건축물과 역사적인 거리들은 문화적 부유함이 가득한 도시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모스크바의 겨울은 독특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기온이 영하 이십 도까지 떨어질 수 있지만 도시의 겨울은 북쪽의 혹독한 추위보다 부드러워 더 살기 좋고 환영하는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모스크바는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도시가 아니라 당신을 끌어들이는 곳입니다. 러시아의 영혼이 모든 구석에서 드러나는 장소입니다. 모스크바는 수백만 명의 고향이며 그 인구 밀도는 놀라운 수치입니다. 하지만 이 도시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사람들의 다양성, 문화, 그리고 라이프 스타일입니다. 여기서 부는 단순히 달러로 측정되지 않으며 풍부한 경험과 기회로 측정됩니다. 모스크바는 다른 어떤 도시와도 다른 삶을 제공합니다. 세계적 수준의 인프라는 주민들이 번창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지구에서 최고의 의료 서비스와 최상급 교육기관에 접근할 수 있는 것을 상상해보세요. 이곳에 사는 사람들은 끝없는 가능성에 둘러싸여 있는 것이 놀랍지 않습니다. 이 도시는 러시아 도시화의 위대한 증거입니다. 눈에 띄는 마천루로 장식된 스카이라인은 혁신과 전통의 조화를 반영합니다. 당신이 보는 모든 건물은 성장하는 인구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신중하게 설계되었으며 도시의 장엄한 스카이라인에 기여합니다. 만약 당신이 도시 생활이 조화롭고 기능적인 곳에서 살고 싶다는 꿈을 꿔본 적이 있다면 모스크바는 그 꿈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그러니 도시의 건축적 경이로움이나 기다리고 있는 기회에 매료되었다면 모스크바는 당신이 진정으로 최고의 삶을 살 수 있는 장소입니다. 계속해서 주목하세요. 이 놀라운 도시에서 발견하고 싶어하는 것들이 더 많습니다. 십성 바실리 대성당. 모스크바를 생각할 때 한 가지 이미지는 숨막히는 성 바실리 대성당입니다. 공식적으로 성모 마리아의 간구 대성당이라고 불리는 이 건축적 경이로움은 모스크바의 상징일 뿐만 아니라 러시아의 영혼을 구현합니다. 이반 뇌제의 명령으로 사백 년 전에 지어진 이 성당은 카잔과 아스트라한의 정복을 기념합니다. 여덟 개의 독특한 교회가 중앙의 교회를 둘러싸고 있으며 각각은 카잔의 팔 일 포위의 하루를 나타냅니다. 성 바실리는 단순한 걸작이 아니라 러시아 역사에서 중요한 순간들을 기념하는 기념비입니다. 이러한 깊은 연결 덕분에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었으며 크렘린과 붉은 광장과 함께 러시아 정체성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건축적으로 성 바실리는 비할 데 없는 존재입니다. 생동감 넘치는 색상, 상징적인 양파 모양의 돔, 그리고 복잡한 모티프는 비잔틴과 러시아 스타일을 결합하여 예루살렘의 천국 도시를 상징하며 러시아의 중세 공국들의 통합을 반영합니다. 이러한 독특한 조화는 성 바실리를 모스크바의 궁극적인 상징으로 만들어주며 도시의 풍부한 역사와 문화를 대표합니다. 하지만 성 바실리는 단순한 구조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러시아 문화의 직조 속에 녹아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진에 담기고 묘사되는 랜드마크 중 하나로 매년 수백만 명의 방문객을 끌어들이며 붉은 광장의 중심에 크렘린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군사 퍼레이드부터 문화 축제까지 모스크바에서 가장 중요한 이벤트의 배경으로 사용되며 도시의 정의적 상징으로서의 역할을 강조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성 바실리 대성당은 단순한 건축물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아이콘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인지도가 높은 구조물 중 하나로 미디어와 십일억만 장자 수 이 위 도시. 이천십이 년에 모스크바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억만장자를 보유한 도시로 뉴욕, 런던, 홍콩을 제치고 독보적인 존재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기준으로 할 때 뉴욕이 지금은 백여 명의 억만장자를 보유하고 있지만 모스크바는 뒤처지지 않고 있습니다. 홍콩과 동률을 이루며 모스크바는 칠십사 명의 억만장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불안정한 지정학적 환경에도 불구하고 모스크바의 가장 부유한 주민들은 수가 늘어났으며 이 도시는 여전히 극도의 부와 부인할 수 없는 매력을 지닌 곳임을 증명합니다. 이 도시는 단순히 돈과 지위만 있는 곳이 아닙니다. 전통과 현대가 만나는 복잡하고 다면적인 장소로 지구에서 가장 매혹적인 도시 중 하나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글로브 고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우리에게 큰 의미가 됩니다. 지금 화면에 나타나는 영상을 클릭하세요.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다음에 다루었으면 하는 나라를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